음, 독이 흐르네요. 잘잘잘.
네. 자, 독다트. 아, 별로네. 이게 좋은 게 이제 제 이거 독을 자주 소환해야 되는 게 제라마님 때리면 힐도 되니까.
음,
자, 여기다가 이거 소환하고. 콘도르 체력도 천십팔이네. 왜 이렇게 높지?
레벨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 레벨이 십사여서.
그런가 봐요. 자, 얘도 뭐 촉촉촉. 어? 그렇지. <laughs> 아이고.
아, 별로 괜찮습니다. 아프지 않습니다. 아, 아프지 않아요.
네. 어, 이제 진짜 저희 너무 강하네요.
예.
약간 갓킹, 갓킹 지금 바로 노리러 가도 되는 부분인데 어디 사나. 어, 어, 어.
예? 아, 뭐, 마방이 높아서.
아, 알겠습니다.
예.
어, 불사조 됐네요. <laughs> 어, 여기 있었구나. <laughs> 내가, 내가 부화시켜줬는데.
음, 아, 콘도를 무장 걸어줄까?
네? 못 나는 거 아닙니까, 무거워서? <laughs> 어, 이제 가골됐네. 고양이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텔레포트 기능이 있어서.
음,
근데 이제 텔레포트가 워낙 많아서 <laughs> 쓸 필요가 없어졌을 뿐이지. 자, 패, 패, 죽여, 패. 독 걸자, 독. 독 좀 걸려라. 안 걸리네. 까지.
빰빠밤. 잘 가.
오, 나이스요. 오, 경험치도 이렇게 많이 주네. 괜히 놓칠 뻔했네요. 독토템. 그리고 아, 쟤한테 데미지를 주고 싶은데. 어? 불. 그렇지.
중독.
중독됐다. 아, 하긴 중독 이제 의미 없는데 뭐. 욕? 그리고 욕?
아야.
<laughs>
어, 나는 물방이 벌써 까이네? 어이씨, 갑옷 진짜 개구데기구나.
아이고.
<laughs> 어떻게든 갑옷을 찾아야겠네. 아닌데? 나 갑옷 좋지 않나? 아, 벌써 이게 뒤처지네. 옛날에 여기 와서 얻은 건데 레벨이 너무 그새 높아져서. 자, 끝내겠습니다.
후후.
자, 어, 초록 괴물 돼서 죽었네.
어, 대화 떴어요.
매지스터를 죽인 것 때문에 그럴까요?
The stench of dead Voidwoken assails you. The thought occurs, sorcerers caused this.
어, 소서러가 문제를 일으켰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보이드워큰이 이렇게 공격해온 게.
음,
음, 네가 원하면 항복해. 나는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어.
Surrender if you want. I've done nothing wrong.
<laughs> 당당하게 살아야지, 소서러로 태어났는데.
음,
Source is like life, a twin of death.
난 또 대, 대사가, 아, 목소리가 없어.
The sooner the Magisters accept this, the better.
네, 얘도 똑같이 소리하네요.
Source can be used for good or ill. That's what the Magisters need to learn.
<laughs> 네. 뭐 결국 다들 지들 소서러니까 살고 싶어서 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왜 이래? 보이드 생물체야? 아, 아직도 부들부들 떨고 있네.
음.
어? 불사조의 비행? 이거 뭐지? 피닉스 시리즈의 완성본인가? 어딨어?
아, 제가 먹었는데요?
아, 진짜요?
아, 책, 책도 몇 개 있길래. 음, 드릴까요?
음. 읽어, 읽어보세요. 뭐 줄지, 줄지도 몰라요. 스킬 같은 거.
아무것도 안 주는데요?
내용이 뭔데요?
모르겠어요. 드렸습니다. 음, 다른 거 뭐 먹을 거 없나? 없네.
아, 그는 자신의 애완동물인 피닉스에게 저 선물을 주는 모든 드워프들을 배반한 카드 선물을 구워달라고 명령했다. 음,
어, 갈비 드실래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이거 먹으면 식중독 걸려요. 네.
구워서 드릴까요?
자, 아니요, 괜찮습니다. 매지스터들 다 죽어있네요.
음.
Villagers.
영혼은 없네.
Some slain by Voidwoken.
아, 마을 사람들이 다 보이드워큰한테 당했구나.
Others, perhaps not.
아이고.
아, 이래서 소서러들 얘기를 했구나. 미안하네.
Villagers. Some slain by Voidwoken, others perhaps not.
어떤 새끼가 이렇게 트롤했지 또?
로컬.
어.
음, 어, 왜 누웠어요?
네, 자기 시체를 따라하고 있대요. 어, 자, 다 왔습니다. 그 조수.
아, 블랙피츠. 조수랑 타블렛이랑 뭐 많네요. 뿅.
네. 오, 오, 여기 느낌이 달라요, 분위기가.
These people were slain by blades, not Voidwoken.
이 사람들은 칼에 죽었다고? 보이드워큰에 죽은 게 아니고? 어, Magister Brute 있네.
어, 뭐야.
아, 아까 Magister들 살려서 얘한테 데려갔으면 보상 줬을라나?
아, 근데 데려가는 게 없었어요. 그냥 꺼지라고 그래가지고.
He throws a kick into the ribs of a nearby corpse.
아, 시체들을 보면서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물어보겠습니다.
What they did deserved a lot worse than what they got. This lot were sorcerer sympathizers.
아, 소설어 숨겨준 사람들인가 보다.
Good magisters died thanks to the one they were hiding.
와, 그렇다고 다 죽인 거예요?
얘도 죽이죠, 그럼.
He gestures around at the Voidwoken rot.
They forced our hand. We've got to do whatever's necessary to hold the rot at bay.
뭐 근데 매지스터들 입장에서는 소서러들 때문에 자꾸 보이드워큰이 꼬이는데 마을 사람들이 그거 숨겨주고 앉았으면 빡치겠죠 뭐.
음,
지들도 일해야 되는데. 음, 나는 이런 살인 행위를 두고 볼 수 없어.
Fool, you could have just walked away.
역시
네.
싸우는군요.
오, 체력 높네요.
음, 얘가 뭐 매혹을 쓸 수 있는 애 아니겠죠?
네, 제발.
근데 뒤쪽에도 있네요, 애들이.
<laughs> 네.
보이세요?
다 덤비나요, 한 번에?
네.
아, 그러네요. 다, 다 덤비네요.
저기 그 사이, 사일런트 와처랑 다 있네요.
어, 여기 천천히 올라오겠네요.
음,
이름 없는 애들이네. 다 죽여도 되니까 뭐.
예, 그쵸.
여기가 블랙피츠고, 아, 저쪽이 그, 그 사람 집이니까 조수가 죽었거나 도망쳤거나 둘 중에 하나겠네요. 네, 매지스터 먼저 죽여줍시다. 올라오나? 뭐야?
아, 버프 하네.
음, 자, 뭐 얘부터 잡을까요, 그럼?
음, 예. 금방 잡겠는데요.
얘는 금방 잡죠. 어디 올라갈 데도 없으니까 여기가 고지대라서 쟤네 오기 기다리면서 그냥 쏘면 될 것 같아.
네. 음흠.
그냥 평타 두 대 치고 말아야겠네. 아, 제발 봐주라. 어, 이럴 수가. 내 물방. <laughs> 진짜 유리대포네.
아!
에이? 요새 자꾸 빗나가네요.
아, 아, 그러니까요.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빗나가지?
와, 검이 얼어버렸다.
와.
어, 근데 뭐,
아, 괜찮, 결빙은 아니니까.
네. 제발 전기 나와라. 아, 독 나왔네. 자, 좋습니다. 나와라. 호? 네. 새끼. 아유, 겹쳐 있어갖고 잘 닿지도 않네. 음, 중독 좀 걸려주세요. 안 걸리네. 아이들 슬슬 오네요.
음.
전사들이어서 그 저희 그 제재소에서 싸우던 애들에 비하면 진짜 <laughs> 우습네.
아, 진짜 약하죠.
네. 아니 어떻게 그런 애들은 그런 애들이 매지스터들 싸워보면 그냥 이길 텐데. 일개 용병단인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네.
어, 뒤에 가까이 오네.
그, 그, 그 엘프, 엘프 잡은 도끼맨 오면, 어, 비 내린다.
아, 얼었어요. 아, 내 거미. 뭐야.
어?
어, 세빌, 네.
어, 세비를 앞으로 불러냈네요. 음. 자, 우선은 다 튕겨라. 슉!
아, 나이스.
그렇지. 데미지 너무 많이 들어갔다. 미친. 좋아요. 음, 그리고 이것도 튕길라나?
아, 좋아요.
아, 튕겼네요. 어딜 가? 어? 어디까지 가지? 어? 안 돼. 와, 씨, 세네. 자, 이제 얘 잡고.
어, 경험치 많이 준다.
오! 네. 여기 막아버리겠습니다.
어, 빗나갔어요.
오, 빗나갔죠? 아이고, 쟤는 약간 나쁘지 않게 싸우네요.
음.
자, 어, 걔도 관통화살 있으면 지금 너무 자리가 좋아서.
아, 빗나가네요.
아, 다 빗나갔네요. 아니요, 튕겼는데 어떻게 빗나간 거지?
이런. 아, 그러니까요.
어, 올라온다 도끼맨. 어, 아, 블리츠 어택.
아, 일로 왔네.
자, 비도 오겠다. 전기만 뜨면 얘네 감전이거든요.
아, 불 떴네요.
아, 불 떴네. 그러면
얼음 토템?
얼음은 근데 따로 토템이 없더라고요. 아니 있는데 있는데 그게 그 뭐 따로 속성 부여를 해줘야지 뜨더라고요.
아, 예. 저런.
그 예로 그 저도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그 네크로파이어도 소환수가 따로 있고 그 뭐야 근데 어쨌든 소환수가 다 따로 있는데 걔네가 따로 속성 부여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음, 네.
소 스킬로.
음,
네크로파이어의 위에다 하면 그냥 불 나오고 불 소환수가 나오고.
아, 여기 도끼 쓰는 애를 잡을까요? 아니면 여기 마법 쓰는 애부터 잡을까요?
어, 원하시는 애로. 어, 야,
좋아요.
확실히 좋아. 자리가 좋으니까 뭐.
그러니까요. 자리만 좋으면 진짜 전사가 아주 그냥
아이고, 아 이거 마방 까야 되네. 아,
끝내주네요.
얘한테 가게. 때려라, 때려라. 자, 요거라도 걸어볼까요? 도발. 아이고, 합성이 때리네. 아, 휘린드. 오, 오, 잘 피하네, 애들이.
오,
왜 이렇게 됐지? <laughs> 자, 아, 얘 물방이 없구나. 어, 그러면 잘 됐다. 잘 왔다, 야. 어? <laughs> 좋아요. 그리고 이거 얘한테 걸어주고.
어디 봅시다.
그 도끼맨 잡으면 되지 않을까요?
예.
오, 나이스요. 아, 이제 힐 많이 되시네요. 그리고 때릴 때 삼분의 일은 체력이 차시는데요.
네. 아, 아, 에이피가 모자라가지고.
오, 나이스요. 영혼 나오네 바로. 자, 이제 도끼 빌런. 아, 이거, 이거 쓰면 아직 튕길라나? 어, 튕기네. 스카이샷. 호, 표. 그렇지. 어딜 가세요? 음, 뭐야? 뭐 한다. 어, 아니네?
그냥 한숨 쉬는데요?
아, 그냥 그러게요. <laughs> 웃긴네. 이러면 이게 삼 에이피? 아, 못 쓰네. 한 대 치겠습니다. 가서. 음, 좋아요. 뭐야?
아, 또 합성이 물방 올려줘서 다행이네.
오. 아, 언제 올리? 아, 요새 해주셨네요. 언제?
네네.
I'll yield to none.
아니, 자꾸 빗나가.
오, 이거리였는데.
그러니까요.
자, 네. 약간 이판 기분 좋아진 뒤로 해이해졌다. 어, 그렇지.
아, 그렇지.
잘해라.
아, 잘 싸운다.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너 막, 그러게요. 이러면 피토템 하나 더 깔고. 뭐야, 왜 안 따라줘? 음흠. 이판 애매한가? 아, 뭐야. 아, 이게 아닌데. 아, 또 이거 눌렀네. 다 잡았네요. 그 옆에 있는 애만 잡아야 되네요, 이제. 좋아요. 아, 아.
음, 어디로 도망갔어요?
아니요, 아니요. 걔만 잡으면 돼요. 그, 어차피 밑에 있는 애는 다음 턴에 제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잠깐만, 이거. 아, 매혹 걸려가지고 타겟이, 타겟, 타겟이 왜 안 되지? 됐다. 어, 안 되네.
어?
에? 타겟이 안 되네요?
아, 매우 괜히 걸었네요.
왜 타겟이 안 되지?
솔직히 매혹 걸었으면 자기가 자기 때리고 뭐 그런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게임이 평소보다 프레임이 낮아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좀 옵션을 줄여볼까요?
아, 튀네.
프레임 제한을 그럼 켜놔서 그런가? 한글 받으신데 링크 좀 페북에 올려달라고요? 아, 그 루리웹에 검색하시면 되는데. 잠시만요. 아, 제가 이걸 저, 설정해놔서 그런가 봐요.
자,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나아졌을라나? 뭔가 나아진 건. 어, 뭐야? 아, 이거 이렇게 쏴야 되는구나.
네, 컨트롤 누르고.
네. 다 잡았다.
아, 기회 공격도 안 뜨네.
자해라, 솔직히 이쯤 되면. 어, 나머지 하나 어디로 도망갔죠?
위로 올라갔어요.
아, 저 위로 갔어요?
네.
어, 한 대 칠 수 있다. 이 자식이. 어?
어?
이게 아닌데? 아, 칠 수 있어요, 아직. 네, 어이씨, 깜짝이야. 사다리 탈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렇지. 막타 치시면 되는 부분. 좋아요.
좋아요.
예.
아, 이
채들이랑 얘기해볼까요? 루팅하고 계신 동안 제가,
매지스터들이 너무 환영해주네.
네, 저희 기분이에요. 정의 길에 서서 보이드워큰이 이 땅을 지배하도록 내비둬서 좋네요.
헐, 아주 다 죽을 뻔했어요. 저기 사람들 묶여있어요.
왜요? 네.
일반 마을 사람들 숨겨줬다고.
아, 맞아. 얘네가 다 그거 다 숨겨졌다고 묶었구나.
그러니까 하나씩 처형하려고 하고 있었나봐요. 한 명 죽어있어요.
음.
개 너무했네.
넌 정의가 뭐라고 생각하는데?
저기도 죽어있고.
네, 매지스터들 보면 나치 보는 것 같아요, 뭐. <laughs> 리얼.
다 죽여버려.
More slaughter.
이거 웃긴 애들입니다.
Killed by Voidwoken, who were then killed themselves.
아니, 그러니까, 아니, 막 나치는 너무 심했고, 그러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잘 모르니까, 잘 모른다고 하기도 애매하고, 어쨌든 소서러들 때문에 보이드 생물체들이 넘어오는 건 맞으니까 근원을 차단하고 싶은 거겠죠. 근데 저희가 소서러들이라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다. <laughs> 네, 저희가 주인공이 매지스터들이었으면 지금 소서러들이 나쁜 애들이죠.
음.
아, 여기 영주님 여기 죽어있네.
More slaughter. Killed by Voidwoken, who were killed in turn themselves.
현명한, 현명한 말을 알려줄게요. 소서러를 돕지 마세요. 그러면 죽습니다. 어, 전 소, 제가 소, 소서러거든요. 네. 우리가 애시당초 박해를 받지 않았다면 당신들이 이렇게 될 일도 없었습니다. 아, 이러면 약간 미워할 것 같아서. 소서러를 왜 돕고 있었나요? 아, 이웃들이 도파, 도왔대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음,
그리고 아, 얘가 매지스터들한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얘기했대요.
아,
오.
아, 그리고 매지스터들이 잡으러 왔을 때 소서러가 소, 그 괴물들을 불러냈고, 네, 그 void 생물체들이 마을 사람들을 죽였고 매지스터들은 자기 살기 바빴다. 나도 소서러야. 네, 욕하는 거밖에 없네. 좋아요. 아, 여기 사람들 다 죽었네. 가슴 아픈. 네, 죽은 건 죽은 거고 한번 죽은 사람들의 집을 뒤져볼까요?
제가 아까 다 뒤졌습니다.
<laughs>
뭐 없더라고요.
아, 저보다 빠르신 분도 있네. 미친. 네. 자, 뭐 여기 어디 묶여있죠?
여기.
아, 벌써 한 명 죽었네요, 심지어.
예.
어, 저기 매지스터들도 더 있네요.
네.
아, 여기 전체가 그냥 이렇게 됐구나. 어, 이거 이러면 잠깐만요. 뭐 업데이트 됐나? 혹시?
이 개판이에요, 여기.
자, 라이커 거 업데이트 됐고, 기사, 기사들 부르면 되나? 기사들이 블랙핏 도착하면 부르라 그랬는데 한번 불러볼까요?
막, 언제도 이런 애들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새는 나타나지 않았네요. 아, 이게 어디 가서 불어야 되나봐요. 아직 여기까지 여기에서 불어서 소용없나 봐요.
음,
이게 그러니까 팔라딘들이 블랙핏 와서 조사하다가 문제 생기면 불러라 그래갖고 지금 이 상황을 얘기해 주려고 불렀는데 여기 한 거라는 개인적으로 조금씩 추가하는 것 같아요.
음, 일단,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아, 링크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블랙피트 여행하고 내일 되시나요?
예.
아, 아, 내일부터 이제 나가시니까.
내일 아마 네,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되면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